예, 이번 시간에는 스피닝릴 종류와 그 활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피닝릴의 표기 방법이 각 제조업체마다 틀린데, 우리가 흔히 1000번 릴이다, 2000번 릴이다, 2500번 릴이다, 아니면 3000번 릴이다, 4000번 릴이다, 아니면 5000번, 6000번, 8000번 릴이다, 이런 식으로 스피닝릴의 종류가 나누어지는데요. 그 종류에 나누는 기준점은 아마도 줄의 굵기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이 1000번 릴 같은 경우에는요, 보통 한 1호에서 1.5호 정도 되는 줄을 이렇게 감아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, 2000번 릴은 2호줄, 2500번 릴은 2.5줄, 3000번 릴은 3호줄, 4000번은 4호줄, 8000번이면 한 8호줄 정도, 그 정도의 줄을 감아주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 그러니까 줄이 가늘면은요, 릴이 상당히 작고 가볍게 됩니다. 왜냐하면은 가는 줄을 감는데 이 많은 스풀이 필요 없기 때문이겠죠. 그리고 만약에 이 릴이 크면 클수록 이 줄을 좀 굵은 줄을 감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각 스피닝 릴이 어떠한 용도에서 많이 활용을 되는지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1000번과 2000번 릴은 거의 다가 루어 낚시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. 1000번 릴은 예를 들어 가지고 1호에서 1.5줄, 2000번 릴은 한 2호줄 정도 이렇게 사용이 되는데요. 여기서 한 가지 이 합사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는데, 제 같은 경우에는 이 1000번 릴과 1000번 릴은 바다에서 볼락 낚시, 그리고 이 2000번 릴은 무늬 오징어 낚시를 위해서 이 합사줄을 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합사줄을 사용할 때는요, 반드시 이 합사 전용 가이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이 1000번의 합사줄을 넣고 사용하는데 일반 루어대로 낚시를 하면은 한 1, 2년 정도 지나면은 가이드에 이렇게 선이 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던지면은 줄이 끊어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되는데, 이 합사가 가이드를 갉아먹기 때문에요. 그 갉아먹음을 방지하는 반드시 이 합사 전용 가이드를 사용해서 사용이 되는 낚싯대를 사용할 때 이 합사를 감으시는 게 유리합니다. 바다에서는 일반 모노줄보다 이 합사줄을 사용하는 게 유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특히 루어 낚시에서는요. 그리고 이 2000번 릴도 제가 가장 애착이 많이 가는 릴인데요. 이거는 제가 모노줄을 감아 가지고 그냥 배스 낚시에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
이게 만약에 이 낚싯대가 있는데 이걸로 처음에 무늬오징어를 했는데요. 이 무늬오징어 전용 릴을 하나 더 구매한 이유가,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에도 이 모노줄보다는 합사줄이 더 사용하기가 편리를 한데, 줄을 잡고 여기 감았다가 붙였다가 하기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합사 전용 릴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1000번, 2000번 낚싯대가 거의 루어 낚시에서 많이 쓰인다 그러면은 2500번, 3000번 이런 낚시는 갯바위 릴 찌낚시에서 많이 쓰입니다. 이게 엘비 릴이죠. 이걸 레바로 이걸 조정하는 엘비 릴인데, 보통 한 2.5에서 3호, 그러니까 바다에서 흘림 낚시를 할 때 이제 2500번 릴이 많이 쓰이고, 그리고 4000번 릴도 참돔 낚시라든지 아니면 좀 민물에 끝보기 낚시라고도 얘기하죠. 원투 낚시 아니 릴 처박기 낚시 할 때 4000번 릴이 사용이 되고요. 저는 이 8000번 릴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, 이 릴 같은 경우에는 부시리라든지 돌돔을 할 때도 한 번씩 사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릴에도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는데, 그 종류는 줄의 굵기에 따라 가지고, 줄이 가늘면 가는 줄을 쓸수록 릴이 작아지고요. 그리고 굵은 줄을 쓸수록, 굵은 줄을 쓰는 이유가 큰 대상어를 잡기 위해서 굵은 줄을 쓰는 거겠죠. 그렇기 때문에 릴이 커지고 튼튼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릴의 스피닝 릴의 종류와 그 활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 보았습니다. 각기에 맞는 릴을 선택하셔 가지고 대상어를 잡으시면은 좀 더 섬세하고 부드러운 낚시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